단순한 스포츠 브랜드를 넘어 혁신과 스타일의 아이콘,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브랜드, 바로 아디다스입니다. 1. 브랜드 탄생. 1924년 독일의 다슬러 형제가 다슬러 형제 신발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1949년 형제의 결별로 아디 다슬러는 아디다스를, 루디 다슬러는 푸마를 창립했습니다. 아디다스는 삼선 로고와 함께 독자적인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2. 기술 혁신과 제품 개발. 1954년 아디다스는 교체 가능한 스터드가 있는 축구화를 개발하여 서독의 월드컵 우승에 기여했습니다. 이후 울트라부스트, NMD 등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며 스포츠와 패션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3. 글로벌 브랜드 가치와 순위. 2023년 아디다스는 브랜드 가치 157억 달러 약 21조 1950억 원로 평가되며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의류 브랜드 중 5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인지도와 신뢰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4. 스포츠 마케팅과 협업. 아디다스는 피파 월드컵, 올림픽 등 주요 스포츠 이벤트의 공식 스폰서로 활동하며 스포츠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카니에 웨스트와의 Yeezy Yeezy 콜라보레이션 등으로 패션 분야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5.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 아디다스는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제품 개발과 친환경 생산 공정을 도입하여 지속 가능한 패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아디클럽 멤버십을 통해 고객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스포츠와 패션 그 이상의 가치를 전달하는 아디다스. 당신의 열정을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디다스와 함께 한계를 넘어 새로운 도전에 나서보세요.